그래 여러분, 오늘 예쁜 근육을 만드는 그런 운동법을 오늘 오취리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운동하기 전에 기본적인 거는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우리 이마 있잖아요. 무릎과 안녕하세요 해야 됩니다.
네?
천천히.
야, 야, 진짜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게? 저게 된대요. <laughs>
이제는 이제 그 집이다 보니까 집에 있는 그런 물품 이제 쓰면서 운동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물병.
네, 병 있습니다, 병.
그렇죠. 원래 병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탄탄하고 날씬한 복부가 현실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아이고! 무서운데? 아니, 무섭진 않아요.
지금 이거 하는데 무슨 운동이야? 근데 뭘, 어디, 뭘, 허벅지, 햄스트링.
이게 하는데 이게 허벅지랑 여기 햄스트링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깨랑 손이 다 스트레칭 합니다.
다 해요?
다 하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죠. 내가 잡아줄 테니까.
아!
가고.
<laughs> 돌아오지 못해.
그렇죠. 그렇죠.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게 힘든데?
그렇죠.
가는 거는 괜찮아.
가는 거는 가죠, 그냥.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도와줄게요.
<laughs>
부위별로 예쁘게 근육 만들 수 있는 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어떤 부위를 예쁘게 만들고 싶습니까?
삼겹살.
삼겹살, 오케이.
삼겹살을 예쁘게.
삼겹살을 알겠습니다.
얼굴.
얼굴, 오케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딴 데 가야 돼.
어깨. 거기, 그거 알겠습니다.
아, 네.
거기 알겠습니다.
<laughs> That.
거기에, that's. 알겠습니다. 이게 헬스장 안 가도 가슴 예쁘게 또 어깨도 예쁘게 이제 만들 수 있거든요.
Yeah, that.
보통 사람들은 이제 하나, 둘,
떨리는데?
하나, 둘.
엄청 떨리는데?
다른 게 상관없어요.
보통 사람이 이렇게 해요.
그래서 하나, 그래서 하나. 아니, 이거 그래, 이거 정상적인 거예요, 떨리는 게.
진짜 많이 떨린다. 많이 떨려.
그래서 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푸시업 방법입니다.
대충 못하셨어요.
이거 하면은 tricep이랑 가슴이 되게 예쁘게 잡아요. 되게 예쁘게. 이거는 손에 다 붙어요. 예.
붙어야 돼?
이렇게 해서 하나,
<gasps>
하나, 둘, 하나.
근데 이거는 좀
또 이제 그 운동하면서 여러분 어떤 부위를 이제 운동하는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조심해. 이게 찌를 수도 있어.
예. 어떤
막 벗어요 그냥.
그렇죠.
잠깐만, 이거 들어줘야 돼. 그러면 말이 안 들려서. 그 고질 데가 없어. 야, 하지마, 하지마.
여기.
야, 하지마, 하지마.
여기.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기.
너무한다. 너무한다. 아, 아플 뻔.
됐다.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오빠 꼭지.
아, 됐어, 됐어. 뭐야, 뭐야.
고문.
야, 되네.
네, 되네.
치골까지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치골에서 하나 하고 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하고 둘 하고 하나 하고 둘 하고.
시골이 아닌 치골이에요.
되게 간단합니다.
개구리 운동이네요. 개구리 운동.
그거 개구리 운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는 내가
이거 좀 해니까 여러분 보셨죠? 바로 이거 만드는 겁니다. 치골. 치골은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남자들의 매력이죠.